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콤부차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여러분 요새 콤부차가 되게 많이 유행인 거 아시죠? 근데 이번에 커피빈에서 콤부차가 하나 신제품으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짜란! 이렇게 예쁜 핑크색의 베리 콤부차인데요. 이거의 이름은 커피빈 Swedish 베리 콤부차라고 합니다. 제가 이걸 한번 타서 마셔봤는데요. 정말 이게 콤부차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상큼하고 달콤하고 정말 제 입맛에 딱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얼음에 이렇게 따라 마시는 편인데요. 이렇게 너무 예쁜 색깔의 콤부차입니다. 살짝 탄산도 느껴지고요. 너무 상큼한 맛이에요. 짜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 자기 전에 콤부차를 하나 마시려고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간단한 스틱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먹기에 너무 간편합니다. 너무 색깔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맛도 너무 상큼하고 단맛이 그렇게 인위적이지 않아서 저는 너무 맛있고 저는 손이 되게 자주 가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부담감 없이 간편하게 드시기에 좋은 콤부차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간편한 스틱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가지고 다니시면서 먹기에도 너무 편리하고요. 이 콤부차는요, 당류 0g의 낮은 저칼로리와 천연 원료인 히비스커스 추출 분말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 커피도 잘 못 마시는데요. 카페인이 프리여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이렇게 마시기에 너무 예쁜 비주얼이지 않나요? 정말 저는 이렇게 깔끔한 느낌의 콤부차는 처음 봤어요. 이렇게 살짝의 탄산과 카페인이 프리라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부담감 없는 저칼로리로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저는 여러분 맛도 너무 좋았어요. 상큼하고 뭔가 베리 맛이 느껴지면서 이렇게 헤비하지 않고 라이트하게 가볍게 간단하게 드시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니까요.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이 제품은 스마트 스토어에서 편리하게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한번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콤부차란 녹차와 홍차를 우려낸 물에 유익균을 넣어 발효시킨 음료입니다. 이 제품은요, 순도 95% 프리미엄 스테비아로 당 걱정 없이 느낄 수 있는 단맛입니다. 또한 복합 유산물 12종 함유로 가볍게 즐기실 수 있어요. Swedish berry라는 색다른 맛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이나 청아한 레드 색깔의 감성을 즐기고 싶으신 분, 당이나 칼로리 걱정 없이 가벼운 한 잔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물 대신 맛있게 수분을 섭취하고 싶으신 분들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콤부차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저는 집에서 생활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먹기도 너무 좋았고요. 운동할 때 하나 타가서 가면 되니까 너무 간편하고 맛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